이게 연평도에서 나온 엄청 큰 갈치, 왕갈치. 자, 오늘 숙회 사이즈 한번 보세요. 손. 이게 대 사이즈, 이게 중 사이즈. 이게 한 이백오십 그램, 이건 삼백오십 그램 한 마리에. 숙회입니다. 올해 올 봄에 숙회가 많이 안 나왔어요. 꼭 암게도 많이 안 나오고 숙회도 많이 안 나왔는데 숙회가 더 많이 안 나왔어요. 자, 이거는 숙회 대자 연평도 거고요. 자, 이거는 지금 얼음을 쳐가지고 바로 왔어요. 자, 살아있는 채로 얼음을 채운 거. 자, 살은 실해요. 올해, 올해 시세는 숙회는 한 이만 원 정도 형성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경매가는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 나가지만 시중에서는 한 이만 원 정도. 여름에는 참소라가 많이 나와요. 자, 이게 너무 좋죠. 근데 좀 여기 쩍이 좀 붙었네요. 전복 자연산처럼. 이건 다 자연산이에요. 이거는 참소라, 이거는 삐뚤이. 자, 모양이 약간 다르죠? 모양새가 약간 달라요. 자, 이거 돌게예요. 음, 이게 여수에서 유명한 돌게. 근데 여수는 많이 안 나고 실질적으로 인천, 충청도 이런 데서 많이 내려가죠. 돌게. 보시나요? 이게 담백하고 크기는 작아도 딱딱하지만 이 담백하고 양념게장, 돌게장을 해놓으면 참 맛있어요. 이게 연평도에서 나온 엄청 큰 갈치, 왕갈치. 이거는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요. 젓가락으로는 안 돼요.
이건 얼마예요?
이거는 한 마리에 경매가가 육, 칠만 원 정도 갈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안강망 낙지예요. 낙지 너무 실하죠? 예, 오늘까지만 경매하고 내일부터는 한 달간 낙지가 금어기예요. 인천 쪽은 보세요. 근데 저희가 냉동해 놓은 게 많아가지고 어, 이제 산채로 냉동한 거예요. 요거는 지금 오늘까지만 경매. 이거는 통발 낙지. 자, 통발 낙지는 좀 작죠? 크기가. 요거는 한 마리에 삼, 사, 오천 원 정도.
그 대신 이거는 활성도가 좋아서 오래 살아요. 자, 병, 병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나요? 병어가 너무 좋아요. 자, 이런 것들은 지금 눈이 살아있죠? 보이시죠? 비늘도 그대로 붙어있고. 자, 제 큰 손 보세요. 이건 한 마리 일 킬로그램가 넘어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시중에 가격이 말 그대로 시가라고 하죠. 시가. 이런 것도 한 마리에 최소 사, 오만 원 정도. 최소 경매가 여기서 아마 저기 일반 시중에서 하면 칠, 팔만 원 갈 것 같아요. 간재미 나, 간재미가 나옵니다. 보이시나요? 싱싱한 간재미 나옵니다. 요거는 시세는 한 오천 원 정도? 키로당 한 오천 원 정도. 간재미 동팀 한번 보여드릴게요.